안녕하세요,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나의히어로아카데미아 제일복권이 발매됐다고 해서 호다닥 다녀왔습니다. 데쿠랑 바쿠고가 라인업에 두 가지 모습의 피규어로 등장한 Let's Begin이라는 컨셉의 쿠지인데요. 전체 80장들이 1회 680엔짜리 쿠지였고 A상 데쿠 피규어 2장, B상 바쿠고 피규어 2장, C상 데쿠 피규어 2장, D상 바쿠고 피규어 2장, E상 아크릴스탠드 20장, F상 타올 25장, G상 러버 스트랩 27장 구성이었습니다. 저는 C상 전투 모드에 이펙트를 두른 데쿠가 마음에 들어서 도전했는데요. 오늘은 용산 애니메이트 정식 이치방쿠지 매장에서 평일에 도전했습니다. 그럼 연박사의 쿠지 결과는 어떨지 지금 보러 가시죠.
애니메이트 굿즈 이쪽으로 오세요.
2,
24,800원이세요?
2,
더 필요하세요?
G.
애니메이트 정리
네, 감사합니다.
영수 드릴까요?
E, 아, 네.
미안.
몇 장 남지 않았구나. 둘, 셋, 넷, 이렇게 할게요. D, 오! 오, D 피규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 G, F.
잘 뽑았는데?
이거랑 집었으니까 이거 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E, 그리고 F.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개 있고요. E, E가 아크릴, E, F.
아크릴 스탠드 2개 핸드타월 확인하세요.
F 하나 반납할게요. 세 번 더 할 수 있을까요?
3개 뽑아주시면 되세요.
F. 오, B! B 있는 건가? 몰라. 아니야, 없어. G. F랑 G, B인데 F랑 G 반납할게요. 아, 제발 C. 제발 C. F. 이건 가져가야 돼. 아, F. 네.
저 어제 퇴근하는데 브로디 근처에 버스가 망가져가지고 신도림까지 경쟁을 안 거야. 그래서 8시부터 7시. 그래서 택시 타고 가려고 신도림 테크노마트까지 나가서 택시 잡았어요. 근데 가까운 거리라고 택시 안 잡히는 거야.
E.
신도림에서 대림이라고. 엄마 기다려서 8시 40분? 9시에 집에 왔어요.
아, 2만 3개. E는 챙길 거거든.
두 개 뽑아주시면 되세요. 하나만 반납 가능하세요?
네. 네.
비대면이어가지고 핸드폰을 들고 집에 갔어요. 근데 프로그래밍 수업이라 실습하면서 해야 되는데 어제 너무 힘들었어요.
F.
이해 하나도 못하고 그냥 에 이러고
F 하나 반납할게요.
하나 뽑아주시면 되세요.
뭐 뽑아야 되지? 아, 이거.
오!
대박.
와, 대박이다.
여기 있습니다. 네.
와.
안녕하세요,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제가 간만에 히로아카 영상 오랜만인 것 같은데 히로아카 쿠지 또 해보고 이렇게 잔뜩 뽑아와가지고 리뷰를 해보게 됐습니다. 저는 용산 이치방쿠지 매장에서 도전을 했고 이렇게 평일에 가서 뽑아왔습니다. 사실 평일에 가면은 용산 이치방쿠지 매장에서는 하위상을 뽑으면 그걸 반납을 하고 반값에 한 번 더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주거든요. 그걸로 이번에 이렇게 좀 많이 뽑긴 뽑았죠. 사실 처음 갔을 때는 C상만 노렸는데 이번 쿠지에서 C상이 다 빠졌길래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재미만 보자 하고 했는데 이제 이 D상을 뽑았어요. 그리고 금요일에 다시 또 가니까 이 B상, C상, D상이 또 하나씩 남아 있었는데 제가 도전을 해가지고 이 B상과 C상을 뽑아왔습니다. 이 C상이 꼭 뽑고 싶었는데 이렇게 진짜 쾌감 쩔게 마지막에 C상 나온 거 보셨어요? 진짜 대박이죠. 그래서 이렇게 C상 가져왔고 하위상은 반납을 할 수가 있었어가지고 타올이 나오면 무조건 반납을 하고 이 G상도 사실 나오면 다 반납을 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이 E상은 많잖아요. E상 아크릴은 하나도 반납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가져왔어요. 이상은 쿠지 한 판에 20개 들었는데 다 달라요 사실. 왜냐면 이 뒤에 지금 가려져 있는데 1학년 A반이 총 20명인데 다 한 개씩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그 같은 판에서 하면 중복이 절대 나올 수는 없는데 A반 다 모으려면 그 20개 다 모아야 된다는 거. 근데 저는 심지어 같은 판도 아니거든요. 10개 가져왔는데 과연 제가 어떤 아크릴을 뽑을지 이것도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게 이렇게 또 풍성하게 많아서 바쁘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하위상은 빠르게 리뷰를 하고 상위상 피규어 위주로 피규어가 궁금하실 테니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타올인데 타올은 진짜 빨리 하고 갈게요. 진짜 너무 대충 냈지 않아요? 이거 바쿠고 총 라인업 5종인데 데쿠, 바쿠고, 데쿠 코스튬, 바쿠고 코스튬, 그리고 1학년 A반 인원들 전부 나와있는 이거. 이 데쿠 타올은 심지어 없어서 못 가져왔어요. 바쿠고, 데쿠 코스튬, 바쿠고 타올, 1학년 A반 요렇게. 그리고 G상 이거 하나 뽑아왔는데 스트랩인데 뭐 이거 대체 왜 냈는지 모르겠어. 뽑고 싶은 거 있지도 않아요. 미도리야 정도? 미네타 나오면 죽고 싶을 것 같아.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키리시마가 나왔네요. 이거 뭐임? 근데 키리시마 어느 부분인지도 모르겠어. 별로 뽑고 싶지 않은 하위상 받고, 하위상 그래도 많이 반납해서 짐이 좀 줄었죠. 그리고 2상 열어봐야겠죠. 2상 사실상 반 메인인데 중복 안 나오는 게 사실 목표고요. 같은 거 나와도 메인 캐릭터들이 같은 걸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안 나왔으면 좋겠는 거는 미네타 정도? 그래서 저는 별로 미네타 안 좋아합니다. 포도송이 안 좋아해요. 하가코레 실화냐? 뽑은 사람 진짜 벙찔 듯. 자, 열어봅시다. 하나, 둘, 셋! 짜잔! 오! 토코야미! 토코야미가 나왔습니다. 다크 섀도우 써졌네요. 어우, 너무 마음에 들어요. 토코야미. 괜찮다. 부속이 이렇게 본체랑 스탠드 이렇게 들어있고 딱 맞네요. 이렇게. 다 모아놓으면 간지겠다. 괜찮네. 이게 같은 판에서 나온 게 아니라 중복이 있을 수도 있어 진짜. 그래도 하나, 둘, 셋! 짜잔! 오! 키리시마! 주조연급이죠. 키리시마 괜찮다. 아! 아까 그 뽑은 게 어깨에 이거구나. 톱니바퀴 모양이 일러스트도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짠! 이렇게 키리시마. 하나, 둘, 셋! 짜잔! 오! 크리에이티 야오요로즈 모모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창조 능력이죠. 좀 개사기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인지 약간 능력 자체에 좀 제한을 두고 활약을 하고 있는 크리에이티입니다. 20개 다 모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재밌네요. 아크릴 열어보는 것도. 이래서 반납 안 했어요. 자, 하나, 둘, 셋! 아, 얘 진짜 나왔잖아, 미네타. 포도송이 안 좋아해요. 나온 걸 어떡해. 아, 빡치네. 아니, 지금 아직 주연급 친구들 하나도 안 나왔는데 네가 나오냐고. 열받게. 하나, 둘, 셋! 짜잔! 카미나리 덴키가 나왔습니다. 덴키는 방전이 능력이죠. 덴키도 나름 활약을 하고 있죠. 그리고 개그캐라서 개그캐 중에 제일 호감이에요. 능력 쓰고 난 다음에 해롱 타는 것도 재밌고. 카미나리 피규어도 나왔던데 주연급은 안 나오고 주조연급 친구들만 나왔네요. 대부분. 그죠? 주연급 나올 때가 됐는데 만져봐서는 뭔지 모르겠네. 하나, 둘, 셋!
짜잔! 아시도 미나가 나왔습니다. 미나도 추후에 활약이 되게 기대가 되는 그런 캐릭터죠. 이렇게 아시도 미나. 와, 하나하나 채워지니까 좀 뭔가 괜찮죠? 느낌이 살죠? 4개밖에 안 남았는데 얘네 하나도 안 나온 거 싫어해요? 아, 어렵다 어려워. 하나 둘 셋! 짜잔! 아, 슈가러쉬 사토 리키도 A반에서 비중 없음류 중에 하나긴 한데 이렇게 슈가러쉬 별로니까 뒤에 둘래. 자, 그러면 아, 미도리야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하나 둘 셋! 헐, 진짜 나왔잖아. <laughs> 뽑은 사람 진짜 벙찔 듯. 능력 그대로죠. 뒤에 이렇게 다 비치죠. 투명하게. 투명한 게 능력입니다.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하, 진짜 데쿠 제발. 하나 둘 셋! 미네타 나오면 죽고 싶을 것 같아. 10번째 뽑을게요. 아, 열받네 진짜. 아, 마지막 하나 둘 셋! 짜잔. 마지막은 오지로가 나왔습니다. 오지로는 이렇게 긴 꼬리가 능력이에요. 아니, 뽑고 싶은 캐릭터 일단 주연급 4인방, 뭐 5인방, 6인방 다 안 나왔어요. 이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 아, 이거 뭐냐고 진짜. 아, 10개 열심히 반납 안 하고 가져왔는데 중복 한 개 나온 걸 다행으로 여겨야 되는지. 아크릴 스탠드까지 같이 열어봤습니다. 그러면 드디어 피규어 열어봐야겠죠. B상부터 차례로 다 열어봅시다. 짠! 이게 B상 바쿠고고, 이번 쿠지가 사실 A상, C상이 데쿠, B상, D상이 바쿠고로 이렇게 둘만 나왔어요. 심지어 토도로키도 빠졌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번 쿠지 라인업이 마음에 좀 안 들긴 했어요. C상, D상은 마음에 드는데 역동적이라서 마음에 드는데 A상, B상은 좀 정적이라서 이 바쿠고가 가면 안 쓰고 있는 얼굴이 있어서 이 B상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취향 차이죠. B상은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저번 쿠지상이랑 박스가 비슷하게 나왔어요. 앞으로 이렇게 나올 건지. 이게 A상이거든요. 이게 A상. 뚜껑도 이렇게 열고 열면 짜잔! 이번에도 모양이 이렇게 골판지로 되어 있네요. 한번 열어봅시다. 짜잔! 이게 또 마스터라이즈 피규어라서 이렇게 크기가 또 엄청 크게 나왔어요. 상품이 크면 좋죠? 스탠드도 비닐로 이렇게 치마처럼 두르고 있는데 빼줍시다. 짜잔! B상 완전 얄미운 표정을 하고 있는 바쿠고 나왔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이고요. 뭐 얄미운 것과로는 별개로 조형은 아주 잘 돼 있어요. 히로아카 피규어에 정말 반다이에서 공을 많이 들이고 있는 것 같죠. 반프레스토에서. 정면으로 보면은 고개를 이렇게 많이 돌리고 있는 모습이 있고, 이 정도로 봐야 얼굴이 정면으로 보이죠. 깃도 이렇게 달고 있고 복면을 이렇게 보통 이 가면을 쓰고 있는데 안 쓰고 이렇게 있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아쉽네요. 약간 본드 자국이 또 있고 그래도 전체적인 피규어 퀄리티는 정말 볼륨감하며 훌륭합니다. 자로 길이를 재보면 27cm 수준이네요. 이 깃털 맨 윗부분까지 하면은 그 정도고요. 상당히 크고 멋있게 잘 나왔습니다. 뒷모습은 보면 이렇게 이 정도. B상 바쿠고였습니다. B상 바쿠고를 받고 사실상 제가 제일 뽑고 싶어 했던 짜잔 C상 데쿠를 봐야 되는데요. 딱 소년 만화 중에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가 one pick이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데쿠를 좋아하다 보니까 최근에 나온 이 코스튬 감마랑 특히 이펙트가 이렇게 있어서 더 멋있어서 꼭 가지고 싶었습니다. 짜릿하게 뽑을 수가 있어서 상당히 기뻐요. C상 데쿠 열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파워 소장하겠습니다. 데쿠도 blister가 아니라 골판지로 보양이 되어 있어요. 두근두근 기대가 되네요. 이것도 바쿠고랑 마찬가지로 일체형 피규어랑 스탠드로 이루어져 있고요. 와, 얼굴 안 봤는데도 벌써 멋있다. 아, 짜릿해. 최고야. 얼굴에 왜 수염이 나 있지? 저기요. 잠시만요. 와, 너무 식겁했는데 짜잔. 이제 모르겠죠? 아, 얼굴에 <laughs> 무슨 나치 수염 같은 게 나 있어가지고 공댐이 하필 얼굴에 묻어있어서 아인 지우개로 살살살살 지웠더니 잘 지워져서 다행이에요. 짠, 이렇게 벗겨주면 우리의 주인공 데쿠가 나왔습니다. 데쿠가 이렇게 전투 포즈를 하고 있는 자세인데요. 너무 괜찮죠? 그리고 이 클리어 파츠가 진짜 멋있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데쿠 손에도 이렇게 에어포스 쓸 수 있게 이 개량된 장비를 차고 나온 피규어가 이게 처음인 것 같은데, 짜잔, 데쿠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살짝 빵떡 같기도 하고, 근데 데쿠 같이 생겼어요. 데쿠가 뭐 어딜 가나 굳이 주근깨도 있고. 저번 조형보다는 머리카락 색이 많이 또 밝아졌네요. 녹색이. 주먹이 좀 많이 커졌죠? 장비 때문인지. 이렇게 이 오른쪽 손에도 이렇게 이펙트가 들어있고 손이 제일 간지죠. 이펙트가 전 오른팔, 왼쪽 팔을 이렇게 감고 있어요. 이렇게 보는 게 가장 멋있는 피규어입니다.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쇠로 된 부분이 약간 웨더링으로 도색이 됐어요. 여기 보면 신발에도 보면 이렇게 웨더링된 도색이 들어가 있죠. 아마 그간 수많은 훈련의 흔적이라고 해야 되나? 전투 모드라서 또 이렇게 반영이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얼굴이 살짝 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원작 반영은 충실히 된 것 같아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와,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C상 데쿠까지 함께 봤습니다. 자, 그러면 짠. 제가 히로아카 쿠지가 좀 잘 받는 건지 아니면 나올 때까지 하는 건지, 나올 때까지 하는 거긴 한데 히로아카 쿠지 할 때마다 피규어를 여러 개 챙겨오게 돼서 D상도 열어봐야죠. 이 D상이랑 C상을 같이 전시를 하는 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D상 조형에 메탈릭 컬러를 입힌 게 last one이었어요.
얼마나 뭐 뾰족한지 박스 골판지 앞부분이 이렇게 <laughs> 찢어져 있어요. 짠! 이번에도 이렇게 스펀지가 들어있고, 짜잔! 이렇게 D상 바쿠고 피규어가 나왔는데 이게 어딜 봐서 주인공 친구죠? <laughs> 어딜 봐서 서브 주인공이고 인기투표 1위죠? 바쿠고가 지금 히로아카에서 계속 인기투표 1위 하고 있는 건 아시죠? <laughs> 근데 짠! 이 얼굴 보세요. 이게 어딜 봐서 우리 편이야. 당연히 악당 편이지 나쁜 놈이지. 표정이 진짜 성깔 더러워 보인다. 그죠? 진짜 웃기다. 머리카락은 이렇게 뾰족뾰족, 온 파츠가 다 뾰족뾰족해서 그래서 박스가 그렇게 난리가 났나 봅니다. 손에는 이렇게 폭발하는 이펙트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바쿠고는 이펙트가 사실 저는 약간 폭발하는 것 같진 않고 <laughs> 무슨 심장 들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면 눈이먹이나 <laughs> 해무기 이런 거 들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좀 폭발은 항상 이펙트로 만들기가 좀 어려운 것 같은 느낌이고, 저는 확실히 B상보다는 뭔가 전투 모드인 이게 더 낫네요. 표정도 입이라던가 되게 이빨 모양이랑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표정이 잘 살아있죠. 이렇게 생겼고요. 어우 무거워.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것도. 폭발하는 이펙트를 가진 D상 바쿠고까지 함께 봤습니다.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랜덤 아크릴도 10개나 뽑아봤고 비록 좀 망한 것 같지만, 그리고 제가 뽑은 피규어 B, C, D상도 전부 이렇게 열어봤거든요. 바쿠고랑 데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영상이 됐을 것 같고, 용산 이치방쿠지에서 지금도 절찬리에 판매 중인 것 같으니까, 근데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당분간은 판매를 할 것 같으니까 참고해주시고, 히로아카를 제가 계속 보고 있어요. 히로아카 카페도 갔었는데 지금 기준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최애 만화기도 하고 관련 굿즈, 피규어, 최신 상품들 열심히 뭘 살지 재고 있으니까 영상이 너무 뜸했더라도 저 미워하지 마시고 종종 놀러 와주세요. <laughs> 귀여운 것도 좋아하실 수 있잖아요. <laughs> 귀여운 거 많이 보러 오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 더 귀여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